이거 김밥 재료 아니에요? <laughs>
일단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을 제가 모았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에스와제이 사이즈라고 하고요.
다들 반갑습니다. 종합게임을 주로 하는 김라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치지직에서 참새 일장을 맡고 있는 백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일진이다.
아,
와.
<laughs>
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불행을 퇴치하러 온 불행 퇴치자 브루즈라고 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오후 네 시에 여러 가지 방송하고 있는 태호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오늘 실행을 할 게임은 라이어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다섯 명 중에서 한 명이 제시어를 받습니다. 다섯 명이. 이 다섯 명 중에 한 명의 제시어만 달라요. 라이어인 사람은 어, 라이어가 아닌 사람들끼리 대화하거나 제시하는 어떤 이야기를 던졌을 때 어떤 이야기를 할까 하면서 들으면서 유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추를 해서 맞추면은 점수를 획득하는 거고, 못 맞추면은 라이어가 아닌 사람들이 뭐 이거 점수를 받는 거죠. 라이어가 아닌 사람들은 반대로 라이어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보통 모르면은 머리 박아야지 아는, 아는 거니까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리 게임을 해봐봤자.
어.
예.
태태 모르겠어?
빰빰빰.
태태 모르겠어?
<laughs>
아, 좀 조용하시네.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태태 모르겠어?
지금 한 명만 독보적으로 다르거든요.
많이
아 이거
태태야 뭐?
다르긴 해요.
예.
그쵸?
아 사이즈님, 이거 사이즈님이네.
있어?
왜요?
저 사람이 저에게 옷걸이를 던졌다고요.
아, 그럼 그럼 저도 <laughs>
<laughs>
저희 집에서 이걸 고추장이랑 먹어요.
그거랑요?
아, 맞춰봐요 이제.
아 근데 힌트가 다 나왔어.
이건 내가 쓰려고 하는 거를
맞아요, 맞아요. 어,
아,
아
와.
이거 더 잘 돌려야겠다. 생각보다 다들 똑똑하시네.
그래, 이거 돌려야 돼요.
아니,
<laughs>
생각보다 다들 똑똑하시네라고요?
저, 저는 아니에요.
에?
근데 침착한 선동에 다 다.
아, 잠깐만요. 왜 나부터야 자꾸.
에? 뚜시 뚜시?
뚜시 뚜시. 음. 어.
꼬우기 힘들죠. <laughs>
이게 꼬기 힘들다 이게 확실히.
야, 꼬우려다가 못해가지고 그냥 답을 말해보는 것 같아.
아, 너무 어려워.
어때요? 라봄님 이제 정답을 아시겠습니까?
저가 아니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꼬아야 될까요? <laughs> 에라 모르겠다.
<laughs> 어, 이거는 꼰 게 아니라.
아니, 이거는 <laughs>
아, 잠시만요, 니마.
<laughs>
제시어가 운동이라고요.
<laughs>
심호흡도 안 될 것 같아요.
네.
미안합니다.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모든 아니 이게 운동, <laughs> 잠깐만.
없어.
운동은 맞지.
운동 시작할 때 당연히 심호흡해가지고 어? 어디 매달리든 뭐하든 하는 다음에 어? 심호흡을 허 해가지고 에? 흐름이 끊기지 않게 호흡, 호흡에서부터 그거를 어? 인지를 해야죠.
그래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해돼요.
모든 운동이라는 게 여러분.
그러니까요. 제시어 말하기 운동하셔야 되니까 심호흡 한번 해주십시오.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억울해.
아, 아, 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맞다니까 이거?
아, 맞아요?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맞아.
오케이, 맞는 걸로 해드릴게요.
맞아요?
아니 그거 맞는 게 아니라.
<laughs> 아, 맞는, 그 맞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봐봐.
<laughs> 아, 이 맞는 게 아니었구나.
아니었어요?
<laughs>
아 왜 맞냐고!
맞네. <laughs> 맞네.
맞잖아요. 언니 맞잖아요.
아, 아 지금 아니 킥복싱이 심호흡 안 해?
심호흡하시고요.
어?
아니 그거 강렬하게 하진 않아요.
뭐야, 킥복싱 해보셨어요?
<laughs>
예.
사이즈님, 지금 브루즈님이 손 뻗은 거 리치 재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도저히.
<laughs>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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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땀 나는데요?
어.
내가 이래서 난방을 껐는데 아, 이래도 땀이 나네.
아우, 라이어 안 돼가지고 다행이야.
아, 그러네?
응.
라봄님 한 번도 안 됐죠?
예.
그 안 된 걸 다행인 줄 알아 진짜.
차례네요.
너무 행복할걸요? <laughs>
아니 꼴 빤다니까.
심지어 계속 제일 마지막쯤에 <laughs> 제시어 내가지고.
그러니까.
어쩐지.
오, 어?
어.
좋은데? <laughs> 어때? 구라치기 힘들지요? <clears throat> 걸려보니까.
<laughs>
음.
저 눈을 봐. 개, 개슴츠레 하는 눈을 봐.
<laughs> 어, 나 여기, 어? 나 여기 눈이 이렇게 보이는구나. 나 이거 지금 처음 알았네.
당신, 당신이구나.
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오.
아, 누군지 진짜 모르겠는데?
진짜
와, 나 진,
아, 진짜
모르겠다.
진짜
와, 진짜 모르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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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모르겠다.
어,
와,
진짜.
진짜.
진짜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어.
그래도 첫 라이어입니다.
아, 그럼 마, 마, 말해봐요.
<laughs>
맞춰봐요, 이제. 근데 이거 솔직히 다 나오긴
믿었는데.
어, 진짜 다 나왔어요.
했어, 이 정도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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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까워.
아.
맞잖아!
아, 저런,
<laughs> 묘지 맞잖아!
아.
저런.
에이.
맞아요.
어, 끝났나요?
예.
어, 그래도
와, 역시.
백희님이 칠 점으로 이겼어요.
와, 역시.
아!
어, 혼자 저기 남는 것 봐.
야, 어?
와.
진짜 거짓말쟁이는 못 이기네.
허허, 이런, 이런.
우.
자, 혼자 다른 게 나올 수 있어요.
아, 이 뭔데?
<laughs> 저분인가?
아!
나다 싶으면 나오세요.
<laughs> 나다 적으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서로 속이지는 말자요. <laughs> 아니.
<clears throat>
음.
음,
<clears throat>
아.
음.
지금 아직 몰라요. 님인지 나인지 아직 몰라, 나도.
근데 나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뭘 돌려야 될지 몰라서.
한번 다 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잠깐만.
난가?
어?
난가.
아! 아, 뭐, 뭐. 아, 아. 지금, 지금 약간 나왔거든요.
<laughs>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어, 왜 이쁘잖아요.
아.
뭐.
아, 이, 이쁘잖아.
<laughs> 어, 언니 어서 오고.
나 이쁘잖아.
어.
나 이쁘잖아.
<laughs> 언니, 나, 나.
이쁘잖아.
아, 아니요.
자, 이제 해명하시죠. 예쁜 라봄님.
어,
아, 다 이쁘잖아.
진짜였어요?
발언하시는 분 이쁘고 지휘하시는 분도 이쁘고 중국 사람도 이쁘다고 하잖아요.
진심이었구나.
<laughs> 미인들 많대잖아. <laughs> 글자 수 좀.
언니 맞춰봐.
<laughs> 세 글자?
세 글자. 글자 수. 어, 세 글자야, 언니.
몰라.
응, 언니 떨어져.
<laughs>
<laughs>
방상.
간호사.
황상분.
뭔데?
아니, 잠깐, 간호사 예쁨은 좀 뭐죠? <laughs>
어?
이거 취향이구나, 취향. <laughs>
아, 아,
이쁘긴 해.
라봄님 취향 확인.
아니, 님 취향 뭐 여기서 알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좀 더 조심스럽게 하길 바래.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당신.
난가?
<laughs>
난가, 넌가.
여기서 멍게 나오는 거 아니지? 아, 복어.
난가?
자, 너예요.
어, 근데 이거
너, 너예요.
난 것 같아요. 나 같아요.
너예요.
뭐예요? <laughs> 이거 김밥 재료 아니에요?
그냥 뭐예요? <laughs>
<laughs>
김, 김 나왔어?
김밥 재료 아니에요?
김 나왔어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게, 게 나왔나? 게맛살?
어? 잠깐만. 내가 아닐 수도 있어요. 내가 이거를 잘못 알고 있었구나. 나 아닌 것 같아요.
브루즈님도 의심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저도 그 부분 때문에 걸렸는데 여기서 김밥 재료가 너무 컸어요.
아, 나, 나, 본 거예요?
아, 죄송해요. 이거 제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이거 제시어를. 이건 내가 틀어낸 게 맞아요.
일단 오케이. 언니!
언니!
아, 내가 상식이 부족했다.
한 번만 더 믿어주실래요?
브루스님.
나, 난가?
아니, 왜냐면 전부 다 바다 관련이었는데 한 명 빼고.
네.
그 난가 봐요.
<laughs>
난가? <laughs>
그럼 저희들 걸로 유추해봐요.
난가 봐요. 그거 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laughs> 어려워.
난, 난 김밥 재료가 너무 눈에 <laughs> 머리에
아, 죄송해요. 이거 내가 게맛살.
아니, 김밥 재료는 왜 나온 거예요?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김밥 재료 왜 나왔어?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게맛살이랑.
저게 어떻게 게맛살이 된 거야?
여러분.
내가, 내가, <laughs> 내가 잘못 이해하고 있었어.
아니, 님 게맛, 아니, 님 말미잘 먹어요?
먹을 수 있지. <laughs> 아우, 더워라.
자,
<laughs> 이지!
와.
어.
<laughs> 청정수 모아놓고 거짓말하는 게임이라는데요? 아니, 근데 거짓말 다 못하긴 해. <laughs> 지금.
음.
거짓말이 제일 어려워요.
아니, 거짓말이 문제가 아니고.
<laughs> 지식이 없어.
<laughs> 당신은 엑스맨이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 그냥 그러니까 이거 자, 그러면 여러분 막판 가시죠?
우리 일부러 헷갈리게 하려고 일부러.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어렵네. 어, 아예 아예 이거 제시어를
라봄님만 잘 피하면 돼.
<laughs>
제시어를 더 줄일까?
엑스맨이 있는데 그 라봄님이야.
<laughs>
<laughs> 아, 진짜 웃기다.
라이어네.
난가?
나, 난가.
난가?
다들 헷갈려서 난가 하는 거 뭐야.
<laughs> 난가?
어? 나 아니다.
어?
<laughs>
어, 나다!
<laughs>
어!
아, 근데 전부 다 난가.
어, 꼭 과일 많이
얘다!
어, 나다!
먹고 주스 먹고 하면 화장실 많이 가긴 해요.
얘다!
어, 나, 나다!
그거 물도 많이 먹으면 화장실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라봄님? <laughs> 아니, 라봄님.
제가 입을 닫을까요?
자꾸 이 퍼센트씩 모자라.
<laughs> 아니에요. 아니, 다들 똑같은 거 보고 있잖아. 나도 저거 다 이해했다고. <laughs> 나 검색까지 했어요. <laughs>
<laughs> 검색을 왜?
검색까지.
이걸 검색을 왜?
우유, 아.
스무디구나.
우유.
아,
예.
음.
우유.
우유면 그럴만하네.
아유.
제시어 잘 내셨다.
그래요? 헤헤.
아, 딸기 우유. 갈갈갈 우유 갈아.
<laughs> 그치. 다 어울려.
<laughs> 몰라.
<laughs>
아, 그럼 주스가 이상한 거였네.
주스? 어, 주스가 조금 애매했고 사투리 보고 에?
또 나야?
이랬겠다.
너 아니었어요, 근데 이번에.
뭐지?
나 잘했어요.
개웃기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틀리지 않았어, 나는.
아, 아, 아.
<laughs> 아니, 잘했어, 잘했어요.
어.
잘했어요.
<laughs>
맞아, 맞아. 너무 잘했어요. 아, 못했다 한 적 없어요.
뭐지?
<laughs>
우쭈쭈 받는 것 같은 기분. <laughs> 가슴에 비수가
싸늘하다.
비수가 날아와.
쫓겨친다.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예, 어,
난가.
어, 잠깐만, 밑점백이냐?
<laughs>
<laughs>
나 약간 공유되는 것 같기도.
아, 힘들어. 원래 이런 게임이었나?
아, 어떻게 적어야 되지? 나 이제 소심하게 돼.
소신을 가져요.
커요?
<laughs> 그렇긴 하지.
뭐 크고 아름다워요?
난가? <laughs>
이거 큰 거밖에 없는.
아니, <laughs> 아, 큰 거다.
아, 뭔 말야, 뭔 말야.
어, 어,
큰, 큰 거다.
큰 거 아니에요? 이거 크잖아요.
아주 크다.
얼음도 큰 거 만들 수 있고 둥글둥글 되고 콩도 큰 거 있을 수도 있을 거.
지, 진짜 커져버릴라 그래 진짜.
그리고 또 단단한데.
이 주제가 주제가 동물이에요, 동물.
내 분노, 내 분노가 커진다.
예, 얘 커요. 얘, 얘, 얘도 얘 커요.
안 커.
우리의 의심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얘 커요. <laughs>
안 커요.
당신을 향한 의심이 더 커졌어요. <laughs> 얘 커요는 씨.
진짜 진짜 커요.
얘, 얘 안 커요.
어, 얘 진짜 <laughs> 되게 클 텐데.
오토바이보다 큰가요? 오토바이보다?
오토바이보다 크긴 해요. <laughs>
에?
어, 진짜 큰 앤데. <laughs>
자기 주제어가 거짓일 거라는 그 경우의 수가 지금 없는 너무 순수한 대답이 나오고 있어서 너무 어떻게 보면 편견이 없는 거 아닐까요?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자기가 라이어인 거를
얼음 할 수 있지.
아니 뭐 라봄님 키?
배제를 기억.
아니, 내가 라봄님 키가 오 센티미터면은 그를 인정하고서.
얘 커요. 얘 커요는
아, 바로 들러요.
크긴 하네.
무스가 뭐예요, 근데? 큰데.
오토바이보다 크긴 하네. 아, 얘 크다고 뭐 우리를 왜 설득하려고 그래. <laughs>
<laughs> 크잖아요.
맞아, 있어요.
얘들아, 나 구라왕 아님. 아니다.
백혜님 세 번 다 일 등 했네요.
<laughs>
그니까.
아, 아니 꼴찌 누구지? 꼴찌 꼴찌가 누구였지?
누구지? 꼴찌 누구임?
누구지?
누구야? 사이즈님인가?
뭐.
일단 나 <laughs> 일단 나 일단 나는
그렇게 따지면 나 라봄님으로 할래요. 지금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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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통 님이 레전드긴 하거든요, 솔직히.
일단 난 아니.
오늘 오늘 갈통
갈통 레전드긴 하셨어요.
갈통상 갈통상.
아, 개재밌었다 그래도.
아, 다시
예.
아,
더워지네.
그러니까요.
아 재밌었어요 근데.
방제 말 말미잘 김밥으로 해, 해야겠다.
<laughs>
<laughs>